여기에 양옆에 많은 방들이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저기 이 층에 있는 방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수영장과 바닷가가 직선으로 보입니다. 조식당도 바로 보이고요. view가 제일 좋은 방이다. 안녕하십니까, 출연자입니다. 오늘은 프라이빗하지 않지만 프라이빗한 빌라 아리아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위치 같은 경우는요, 시내에서 바다 방면 쳐다보고 오른쪽으로 좀 위치한 중심가에서 살짝 아주 벗어나 있는 곳이거든요. 구글 리뷰와 아고다 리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요, 제가 이곳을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뭐 구 점 삼 점의 트립어드바이저 위너, 부킹닷컴, 아고다, 호텔스닷컴 평점이 굉장히 높은 호텔이다. 그래서 제가 오기 전에 찾아봤습니다. 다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를 투숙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오시면 친구들이 여기서 이제 체크인을 하게 되고요. 키를 받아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쫙 들어가시면 뱀부 리조트랑 비슷하게 여기에 자연적인 나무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이렇게 쭉 가시면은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곳, 여기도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곳입니다. 그리고 정면을 이렇게 쭉 가다 보면요, 왼쪽에 또 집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또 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쭉 가시면 돼요. 본인이 선택한 방까지 이렇게 쭉 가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실게요. 뭔가 굉장히 자연 친화적이지 않습니까? 이 층은 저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쭉 또 갑니다. 나무가 굉장히 많아요. 그죠? 제가 수영장 한번 보여드리고 해변 보여드리고 방 보여드릴게요. 자, 수영장은 이렇게 돼 있어요. 예쁘죠? 여기가 왜 프라이빗하지 않지만 프라이빗한 곳이냐고 알려드린다면 저녁에 사람이 없어요. 여기 수영장에서 노는 사람이 운 좋게 뭐 어제만 없었을 수도 있지만 크게 사람이 많이 없다. 저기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빌라 아리아의 해변인 것 같아요. 밤에 보니까 여기에 개들 있잖아요. 옆으로 굴러다니는 개들 엄청 많았고요. 여기 수영장이 이렇게 보시면 인피니티 풀입니다. 아주 잘 놀기 좋은 곳입니다. 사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방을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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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하얀색입니다. 이렇게 여기에 뭐 이렇게 있고요. 화장실도 그냥 일반 화장실, 그냥 심플하네요. 그죠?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이건 결정은 본인이 하셔야 되는데 내가 여기를 어떻게 말을 풀어서 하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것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그냥 짧게 끝나는 거예요. 그냥 뭐 없어요. 뭐 없는 것 같아요. 아, 모르겠다. 끝입니다. 끝. 출연자 또 일어나서 조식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 이게 이렇게 힘든 건지 몰랐어. 여기가 조식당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조식당이 매우 심플하다. 자, 여기 이제 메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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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그래도 여기 분위기가요, 어, 몰디브에서 더 깊숙하게 들어가서 조식을 먹을 수 있는 몰디브 속 깊숙한 대천 해수욕장이다. 아, 여기 되게 엄청나게 심플하구나. 커피 한 잔 먹고 들어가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뭐 여기 파도 소리도 있고 심플하고 뭐 나름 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출연자 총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하루를 숙박을 해보니까 여기는 음 그냥 영상 보고 <laughs> 본인이 판단하는 걸로 해가지고요. 음 선택은 본인 몫이고요. 뭐 재방문 의사를 저에게 물으신다면, 내 지인이 여기를 와도 되냐고 물으신다면 음 제가 뭘 알아요. 제가 감히 누굴 평가하고 누구를 뭐 좋다 싫다 합니까? 그냥 본인이 영상 보셨으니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전 여기서 마무리 할 거고요. 이상 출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